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LED 디지털 체중계로 건강을 관리하세요. 퓨어화이트 색상에 2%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듀플렉스 블루투스 체지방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정확한 체성분 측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건강한 삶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1.83인치 스마트워치로 혈당을 간편하게 24시간 자동 체크와 무채혈, 무통 기술로 편안하게 건강을 관리하세요. 블루투스 연결과 블랙 색상 디자인으로 세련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정확한 측정을 자랑하는 카스 디지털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최대 200kg까지 측정 가능한 넉넉함으로 목욕탕, 헬스장, 사우나 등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판다 캐릭터 체중계로 건강 측정을 시작해보세요. 노바리빙 LCD 체중계가 할인된 가격 12,000원에 여러분의 건강관리를 응원합니다. 깜찍한 디자인으로 매일 즐겁게.